참. 이거는 지금 아니니까 보여줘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아우, 귀엽다.
다 적었다.
요! 쓰고 있네. 요! <laughs> 요! 요! 가방 너무 예쁘다. 네. 정말 잘 구매하셨네요. 네. 와, 코 편한 티슈잖아. 아. 이진 여기 앉자.
정현이 보고 니는 미감이 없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 잘 샀다.
진짜요?
예쁜데? 응. 이런 것도 안 돼?
와, 아, 어떻게 큰일 났네?
안 잘려?
네, 이거 센데?
어디를 잘라?
아, 안에?
아, 그럴 수도.
이거 다 잘라?
뭐? 어어.
5개?
응.
와, 이진이가 손재주가 진짜.
그치.
좋다. 깨. 출발, 출발. 요, 부르는 게 값이다.
승현아, 보고 있니?
이진아 보고 있니? 뭐라고요? 잘한 거 같나요? <laughs> 아, 사진요?
사진, 사진.
사진? 아, 뒤에 사람들이 보이는데?
아, 이렇게.
아니, 언니, 그만해. 그만해.
나도.
완성이다.
마음에 안 들어. 아.
네. 근데 조심히 들어야 돼.
잘했는데?
아, 조심히 들어야 돼.
잘했지?
야, 지금, 아유.
조심해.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데.
맞아.
1시간.
진심?
나올까 봐 무섭네. Hey.
Play by Midnight.
Midnight.
어, 얘네들 노래 좋아.
이거? 그냥 이걸 틀어줄까?
먹으면 아니 완전 그 간 완전
감기야. 항생제도 있네.
아니, 항생제 들어간 거는 그냥 끊으면 안 돼. 쭉 먹어야 돼.
어, 맞아.
끝날 때까지.
근데 이거는 난 근데 먹음.
네?
들어가, 들어가.
15분에 태우는데 나 혹시나 해서 연락을 해봤는데.
후후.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 주차? 어이, 주차? 주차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밀고 들어가자.
<laughs> 이거 이렇게 했는데? 어이, 아이, 그래요?
어, 뭐야, 주차장 어딨지?
좀 천천히 가야 돼?
아, 아니, 그냥 빨리 와도 돼.
아니, 빨리 와도 돼.
우리 심심하거든?
그러면?
정각? 4시에?
한 15분쯤에 태울 것 같거든, 5분 뒤에.
어, 아하.
언니 뭘 찍는 거지?
어.
주차는 너시의 모습, 내리는 모습. 네?
어.
아, 좋아, 좋아. 저방 예약한 거 아니야?
맞아.
맞지?
저 Happy Birthday 저기?
맞아.
응.
자.
5번? 아, 말했나?
그럴걸?
그 생일이라고.
응? 아니, 거기가 방이야. 그 방.
거 아니었나?
그랬을걸?
근데 대박이네.
엄청 빨리 만들.
어.
하자, 하자.
오케이, 다 하자, 우리.
아니, 한 명만.
아, 맞네. 아, 그 텐트당 1인이구나.
누가 자신?
언니 그냥 하는 거 웃기다. 잼민이 같아. 많이.
야, 딱 네 거다.
걸 거쳐서 이쪽으로 다시 또로록 나온 거예요.
이거 15도밖에 안 된다. 이거 네 거다.
야, 니 내를 뭘로 보는 거야?
그냥 낫지.
아, 아쉬워. 아, 제일 가깝다. 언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가서 공격하는 거 아니야?
너 누가 말랬네? 오, 그래도 하나 나왔대.
대박, 5분의 1의 확률.
뭐.
저는 진짜 재능이 없는데요. 안 돼요.
아, 정연아.
어.
근데 뭔가 다 아깝지 않나 나는?
발, 발, 발.
발 손 밟았어요, 손. 오!
오! 아.
일단 오자마자 얘네 오면은 저걸 시키고 들어가자.
드레스 코드는 흰청이 맞습니다. 흰청이 맞습니다.
누나 소품인 척해 꽃도.
Birthday. Happy.
일단은 진짜
진짜 같은데?
가자.
아니 쟤 아직도 서 있다고.
그냥 가, 일단 가, 그냥 가.
승현아, 너 저기 안쪽에 가서 앉으면 돼. 제일 안쪽에.
야, 이쪽에 앉으면 돼. 네가 주인공이니까.
너무 엉성한데요.
네.
아니야.
저기 뒤에 의자에 가방 놔두고 앉으면 돼.
아, 우리 악기 들어.
바람에 깨나.
악기 들어.
야, 빨리 잡아.
악기 들어, 악기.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빨리 잡아.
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갑니다.
그 다음 노래도 하나요?
해야죠.
그 다음 당신은 있지요. 우!
아, 여기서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아, 거꾸로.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아, 정현이 떨어지네, 정현이 떨어지네. <laughs> 정현이 떨어지네.
내 리즈.
우후.
이거는 선물입니다.
우, 축하해요.
안 우는 것 같은데.
이제 때릴까요?
때려, 때려.
휴지로 물 묻혔던 거?
맞아. 빨리 붙여, 빨리 붙여.
꽃에서 사진 뒤에 보면 다 편지가 있거든? 사람 사진 뒤에. 돌려봐.
누군지 못 맞추면 읽을 수가 없어.
아, 근데 일단 맞춰봐.
아, 사진만 보고 맞춰볼까?
응.
이진이.
어?
그 다음, 그 다음.
이건 성령이 누나.
아, 그래?
그 다음, 그 다음.
지아 누나.
오.
그냥 어제 찍은 거 같은데?
어.
진짜 어제 찍은 거 같은데.
공준이, 정현이.
와, 진짜 안면인식.
아니, 틀렸어.
그래, 나만 맞추면
지연이요.
아, 진짜?
어. 아니, 어쩜 그래?
다 반대로 해봐. 그럼 반대로 말해봐봐. 이제.
어, 다시 맞출 기회 줄게.
지아 누나,
응.
이진이, 성현이 누나.
어. 어.
뭐랬지 내가?
<laughs> 아, 진짜 헷갈리는구나.
이게.
정현이, 공준이.
어, 그렇지. 그겁니다.
열어봐.
이제 선물 봐.
그래. 안 돼.
너무 기대된다.
박수 쳐줄 준비하는 거야?
네.
까요.
와! 생일 축하해!
꽃인 줄 아는 거 아니야?
뭘까요?
짜잔! 열어봐. 꺼내봐.
그치?
<laughs> 코 편한 티슈.
편한 티슈.
코 잘 풀어.
코 편한 물티슈. 와!
와.
고기 굽는 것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찍고 있습니다. 어이? 일부러 닫는 거야?
어.
올 때 무슨 생각했어? 왜 일로 가지 싶었어? 공준이가 아무 말도 안 했어?
고기 더 올릴까?
고기 더 올리자고?
응.
아니, 이거 판다.
그래?
연필 아니야?
이렇게 할게.
그래.
안 잘라야 돼.
자르겠습니다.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받침을 딱 잡으면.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덕분에 더 살 것 같네요.
아이고. <laughs> 칼 잡은 게 너무 웃기다. 아, 우리 뭐, 축하드려요.
고마워요.
응. 뭐라고?
컷.
어?
잠깐 다시 생각 대사를 다시.
이것마저 찍어야 돼.
응.
그냥 말해.
앞으로?
앞으로.
정현이가 고생 많이 했어.
다 고생했겠네.
그래, 정현이 몸도 아픈데 와가지고.
그럼.
막 피토하면서 니거 편지 적었어 막.
많이 아픈 거 아니야?
너, 아, 야, 너 가짜 같은데?
야, 장사할래?
<laughs> 너네 장사하면 나 자주 갈게.
나도 갈래. 이야.
퇴직금이 얼마더라?
지금 그만두면?
와.
와, 이진아 든든하다.
돈 너무 많이 갔어요.
와, 저기 불쇼하네? 아이고.
손 되겠다.
야, 아니 뜨거운 저기 있네. 옆에 껐어.
괜찮아.
너.
자, 수수 들어갑니다.
네.
와, 맛있겠다.
아, 근데 지방 자르면 안 되는데.
그냥 먹어 아니면.
여기서 이제 할까?
야, 벌써 끝났네.
나중에 저거 자를 때 찍자.
그래. 그래.
정연아, 내가 누나지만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졌어.
니가 왜 누나인데?
어.
생일 아니.
태어난 다리 빨라서?
아,
우와. 뜨겁지?
많이 뜨거울 텐데, 이거.
야,
우와.
와.
겉을 3분의 1을 만약에 없앨지언정 손 될 것 같다. 맞지?
아, 뜨거.
내가 짤짤이가.
야, 친구 생각해주는 건 진짜 친구밖에 없네.
아니 그게 아니고 얘가 막 죽으려고 막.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나 이렇게 자르고 싶었단 말이야, 숟가락으로.
알았어. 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래, 그래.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섞으면 안 돼.
진짜 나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의미가 없지.
아우, 배불러.
아, 좀 부러워.
생일자를 위한 미역국.
어, 따뜻하다. 국은 데워졌네.
승현아, 어때? 미역국까지 챙겨주는 친구.
내가 분량도 입혀줄게.
나 엄마 미역국 말고 다른 미역국 처음 먹어봐.
아, 불안해, 정연아.
급식 미역국 빼고.
야, 지금 엄마 미역국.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이 맛있어?
박사라서 그래, 박사라서.
이게 맛있어?
이거.
귤혼놈.
완전 그거 같다.
난 퍼먹어야 돼, 무조건.
파스타. 어, 그래? 호.
맛있어?
응.
야, 편하게 안 나와요.
짠. 짠. 어, 생일 축하합니다, 승현님. 아직 눈물 안 흘러?
나중에 또 올게.
어. 식당이 달라서.
야.
예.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덕분에 행복합니다. 덕분에 건강할 것 같아요.
예, 행복하세요. 아니, 너 오늘 안 울 거야? 왜요? 왜요?
집에 가서 혼자 울게요. 혼자 상처받지 마.
아, 괜찮아.
왜 상처받지 말라는 거야? 정해졌어, 답이?
음,
말해도 되냐고? 어. 말하지 말.
아니.
어, 왜? 말하지 말까?
다 비슷한데, 그나마 봉준이가 가장 남자다워지면서 많이 변하지 않.
응. 그래.
네.
고맙습니다.
내 심장 박동?
아니, 안 궁금한데 그거?
근데 지금 유근에 엄청 많이 산다, 이거.
12시 됐을걸? 12시 됐을걸? 12시 됐을걸?
아,
생일 축하해. 이제 가.
감사합니다. 어.